지금 스파이더맨을 보고 와서 집에 가려고 전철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왜 전철을 이런 데서 기다리냐면은 심야 영화를 봤기 때문이죠. 그게 이루 말할 수 없이 복잡한, 아무튼 복잡한 기분으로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For your safety, please stand behind the yellow line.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를 먼저 설명을 하자면은 한국에서는 12월에 개봉한 스파이더맨이 일본에서는 1월에 개봉을 했습니다. 그 약 한 달 정도의 시간 동안 스포일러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지, 제가. 스파이더맨 얘기를 할 것 같은 사람들을 무조건 다 피해 다니기. 그리고 인터넷 게시판이나 사이트에서 스파이더맨 얘기가 들어간 것 같은 글은 절대로 누르지 않기. 그리고 아예 스파이더맨이란 단어를 검색 결과에 나오지 않게 환경 설정에서 아예 꺼버리기 등등등 스포일러를 당하지 않기 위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해서 그 노력이 성과가 있어가지고 결국은 스파이더맨을 보러 가기 전까지 저는 새로 나온 영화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에 대해서 거의 아무런 지식이 없는 상태로 영화관에 갔어요. 영화관에 가니까 너무 신나더라고. 지금 시국이 이러하여서 한국은 아마 심야 영화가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은 아직은 심야 영화를 하고 있어요. 물론 영화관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일부러 심야에 상영을 해주는 영화관으로 갔단 말이지. 왜냐하면은 그래야 조금이라도 더 빨리 보니까. 그 새벽에 막차를 타고 집에서 영화관까지 가서 이미 영화관에 도착한 시점에는 막차가 끊어졌기 때문에 집에 이제 갈 수도 없어. 영화를 봐야만 해, 나는. 가서는 굉장히 즐거웠어요. 오랜만에 영화관에 왔으니까 추러스도 사 먹고 굉장히 좋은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영화가 뭔가 조금 이상한 거야. 뭔가 조금 이상한 거야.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조금 이상해. <laughs> 아니, 이 영화 처음 보는 영화인데 왠지 등장인물들이 다 어디서 본 것 같은 사람들이 나오는 거야. 뭔가가 이상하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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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봤는데? 어라, 뭔가 이름들이 익숙한데? 약간 그런 의문의 기시감을 가지고 영화를 보고 있었죠. 내가 스포일러를 하지 않기 위해서 자세한 내용을 말하지는 않는데 돈 내고 하는 자해다. 내가 1,900엔이나 줬어, 이 영화 보려고. 1,900엔이면 한국 돈으로 19,000원에서 20,000원 정도. 영화 한 편에 20,000원을 줬다고. 내가 추러스도 사 먹었으니까 25,000원. 하... 내가 생각했을 때 문제가 뭐냐면은 역시 대학 입시라는 제도가 그렇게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지 않는 것 같아. 나도 입시를 해봤지만, 물론 나는 행복했지만 그때 기억이 미화가 돼가지고 행복한 거지 그 당시에는 별로 안 행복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그 당시에는 그렇게 심각하고 힘들었던 일들이 지나고 보면 별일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기억들 중에 하나로 미화될 수 있는 일이라는 얘긴데, 근데 지금 막 고등학교 졸업하는 친구들이 그걸 어떻게 아냐 이거야. 모르지. 그때 그 인생이 정말 제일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고만 생각을 하지. 나도 아마 그랬을 거야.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거기에서 어떻게 피터가 예외가 될 수 있었겠어요. 이 입시 제도가 문제라고 나는 봐. 에휴, 이 피터 파커처럼 머리 좋고 대학을 거의 골라가다시피 할 수 있는 친구들도 현실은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아가지고 내가 이제 마블 영화는 종류를 가리지 않고 많이 보기는 했단 말이지. 그런데 이 스파이더맨처럼 이렇게 보면서 괴로웠던 영화가 없어. 지금까지 봐왔던 마블 영화들은 자, 여기에 히어로가 있습니다. 아주 특별한 능력을 지녔죠. 곤란한 문제들을 냅다 들이미는 외부에서 온 적들이 있어. 그래서 그 외부의 적과 싸우려고 하다 보니까 어렵고 힘든 일이 많이 있지만 결국은 히어로의 내면의 가치를 발휘하여서 이긴다. 모두가 행복해진다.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히어로 영화는? 근데 왜 피터 파커한테만 이렇게 박하게 굴어? 얘는 아직 어린애라고요.
물론 어린애가 아니어도 고통받아 마땅한 인생이라는 건 없지. 근데 이건 아니지. 피터 파커한테 이러면 안 되지. 이거는 정말 돈 내고 하는 자해다. 이거는 정말 2만 원을 내고 새벽에 잠도 못 자고 영화를 보면서 중간부터 난데없이 엉엉 울다가 혼이 빠져서 영화관으로 나왔더니 첫 차가 지나가기도 전에 주변에는 이제 술꾼들밖에 안 보이고 그 사이에서 차가운 겨울바람을 맞으면서 혼자 엉엉 울고 있는 여성이 되지 않았나고 내가. 하, 힘들다. 피터 파커, 행복해라. 세상이 너를 핍박해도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된다. 알겠지? 마블.